서우강아지 멍멍. 이번에는 저가 제일 재밌는 거 해볼게요. 고스트워 해볼게요. 야, 빨리 시작해라. 야, 하란다나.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터치 게임 시작. 오, 지하국대적을 또, 지하국대적. 저 생일 먼저 알려줄까요? 지하국대적 보면 공격력 보면 알아요? 알겠죠? 알겠죠? 자, 해보자. 이게 저 생일이거든요? 요아힘 한번 업그레이드 해볼까나, 예? 이건 그냥 모두 모두를 끌어라 하면서 하는데, 그거 뭐 요아힘 그거 버스트 모드 때 말고 유니티 말때 막 모두 무릎을 꿇어라 하면서도 할 수 아니지, 아니에요. 얘가 너무 사기예요. 이 업그레이드 하면 진짜, 아니 왜 안 되냐고. 아이 진짜 이것 때문에 하나 죽겠어요. 지금 몇 번째 업그레이드를 못하는 거야. 한 개 미션이 있나? 모르겠네. 아, 빨리 좀. 아, 빨리. 캐주얼 배틀! 아, 내 킹전 15번 이겨보기. 마스터? 이 정도면 쉽지. 너무 쉬워요. 마스터 정도야. 내가 마스터다. 손 좀 풀자. 내가 마스터야. 당신은 마스터일 수도 있. 나무부의 라바, 라바, 나부의 가대발. 오. 세모, 동그라미, 우산, 동그라미. 잠깐. 이거 해보자고. 자, 해볼게요. 처음에는 대신 등형이나 뻘둥이, 뻘둥이 아니면 연인이거든요. 오, 행운을 지금 다 소환했죠? 그렇지만 대신 지금 안 통하는 거거든요? <laughs> 야, 우리 차 언제 떠났어? 잠깐, 잠깐. 멀쩡히 쭉 가보라. 오오오오오. 잠깐 좀 사갖고요. 풀렸어? 전에 도바이. 고스트 모드 간다요. 풀 간다. 너희들 다 죽었네. 야, 야, 니연이야. 어? 안 통해? 응, 안 통해? 안 통하죠? 이거까지는 안 해. 소신의 볼! 다, 소신의 볼! 따다단! 자, 해보자고. 징자의 나무! 자, 오, 이거 빨라. 잠깐만. 스플래시 데미지. 오, 잠깐. 잠깐, 언제 벽수개가 때렸어? 응, 응, 안 통해. 쟤들도 안 통하죠? <laughs> 야, 좀! 아, 이건 진다. 아니, 쟤 왜 이렇게 마스터야? 아, 이러진 않을래. 카드를 깨보자. 아, 제가 갑자기 노멀이 돼가지고, 제가 좀 손이, 이게 제가 고수였다가 고수가 안 됐거든요. 킹전에서 expert! 진전에서 expert를 한다면? <laughs> 이거지, 이거! 이건 우리가 절대로, 이거 절대로 expert 저가 이거 다 하고 이기거든요? 아이고, 네. 내가 다 이겨본다. 저거, 이거. 진짜, 이거 해본지 한 번밖에 안 해봤거든. 아, 진짜. 아니, 오주가 매칭이야. 킹전 expert 하게 다시. 아, 몇 시간이지? 아, 7시 53분? 아. 아이고, 아니, 안 돼. 빨리, 빨리, 빨리. 대전 상태를 찾고 있습니다. 아니, 진짜. 안 돼, 빨리. 빨리, 안 해. 세계 수의 정원. 세계 수의 정원.
에이, 빨리 하면 안 돼. 빨리, 빨리, 빨리. 세계 수원 자원 좀 설명 그만하라고. 나 설명 안 해도 다 알아. 네, 설명 안 해도 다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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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너무 고순대지? 아니, 와, 우리 집. 오, 우리 집 메두사 좋아. 저기, 얘 왜, 고스트킹? 야, 고스트킹! 야, 잠깐, 잠깐. 이거 뭐야, 뭐야? 아, 이거 장난해! 아, 잠깐만, 이거 뭐야? 잠깐만, 잠깐만. 이거, 거의, 잠깐만, 잠깐만. 이것 좀 아니잖아! 아, 잠깐. 이것 좀 맞춰. 아, 이것 좀 맞아야겠다. 옳지. 바로 죽었네. 왕통이야. 해주고, 잠깐, 잠깐, 잠깐만, 잠깐, 칭찬의 나무! 이제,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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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방, 막. 이거 왜 이렇게 세, 얘들. 잠깐, 뭐. 야, 우리 집, 짜증나! 제발. 아! 아! 진짜 점수대도 높아. 엄청난데? 오케이. 야, 풀파워, 이거. 와! 이제 오랜만에 쓴다. 아, 제가, 이대 그도 그냥 이게 버린네. 응? 아니, 상대편! 우리 팀 말라고. 달려라, 고스트! 해보자. 너무 오랜만이다, 나. 달려라, 고스트! 갑니다, 니오. 그지? 진짜 타원, 달려라, 고스트! 근데 원래 빠르면 엄청 빨라요. 그러면 실속 팍! 은비성을 하면 딱! 이렇게 막 지나가는 거 아니야? 뭐? <laughs> 이거 좋은데? 이 정도면? 항복마을 모드 수영장. 오, 여기서 좀 타고? 오, 오, 점수.
아, 김연남매. 오, 김연남매 상대편도 있어서? 오케이, 지금 정문애기 간다. 정문애기 거의 1코스트 소환하면 되거든요? 잠깐만! 아니, 이거, 잠깐만, 잠깐, 여기 막고 있는데. 야, 저기요. 저기요, 이거 벌써 부셔진다고요? 다? 저기요, 지금 고스트 다 쓰고 있어요. 저기요, 제가 이거 다 쓰고 있는데 고스트? 저거 유아힘 좀 소환하줘요. 저기요? 저기요! 아, 좀 그만 좀 오세요. 아, 좀. 징자의 나무. 써주고 스킬. 아니, 스킬 쓸 데가 없어, 지금. 아! 아니, 이거 뭐야? 아니! 아, 진짜. 아, 김연남매. 거기 월딩 고스트 잘 잡았는데, X 고스트가 S, 야, S가 아니야. C 고스트? 야, 김연남매 얼마 데미지인데? 김연남매 50 데미지? 헐. 야, 왜 이렇게 이거 이상해? 와, 타가나. 스토리. 한 집에 모여 사는 김연남매는 요리를 좋아합니다. 먼저 재호가 섬세하 불교 결로 고기를 먹고 지슴 높게 구운 뒤 민규가 연기를 모락모락 파워 쏜불 향을 입혀준 다음 여희가 맛있는 스테이크를 먹고 집이 떠나가라 소리를 집니다. 와, 김연남매 왜 이래 이거? 이 블락어도 이거 아직도 하고 있어. 아, 진짜 얘 뭐 하는 거야, 김연. 아, 김연? 김연이 너네. 그냥 거의 엑스트라 뽑기 가볼까나? 엑스트라 뽑기, 엑스트라 뽑기, 엑스트라 뽑기. 아, 제발 좀 바람제거 랜턴 좀 나와. 아니, 역대급이라서 안 나온 거야? 와, 바람제거.
아니, 파란색으로 거의 안 나와. 그러니까 뭐야. 아, 꼽는 거보다 캐릭터 싸는 거보다 이게 더 꼽는 게 더 낫겠다. 아니, 제발 좀! 아, 제발요. 제발. 제발, 너 좀 꺼봐줘, 더블 X! 제발, 제발, 제발. 아이, 아, 똥! 아니, 진짜! 이거 뭐야, 안 나와! 응, 아니야. 아, 씨, 충복. 충복이야, 나. 응? 충복? <laughs> 아니, 진짜 3개 나왔다. 이곳에서 제발 나오게. 저, 거의 없어요, 제발. 아우! 여기 셋 중 하나에 있단 말인가. 제발, 제발요. 이제 한 개밖에 안 남았어요. 여기서 제발 나와줘. 파란색 랜턴. 바나마. 잠깐만. 23번에 있어? 야, 이거 못 참아. 이건 그냥 바로 꼽아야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와! 한글 뭐예요? 이거 거의 무지개만 나오는 건가 봐. 거의 무지개 나올 급이야, 이거. 이거 뭐냐? 이거, 이제, 이거 빨간색 듀얼. 아니, 간다. 아니, 이건, 나는 그게 낫겠네. 아, 그게 낫겠다. 아, 그냥 각기 할게요. 각기. 각기 어디 있어? 각기야? 각기 어디 있니? 각기야. 여기 있네. 아니, 이거 역대급인데. 내가 이걸 못한다고. 헐. 잠깐, 잠깐. 이거 걔 있잖아. 이거 있지. 기억 안 난다. 생각났다. 얘를 해야 한다. 올팀 나마나무 맘네. 찍어줘야 하거든요. 제가 얘를 자꾸 레벨업 하고 있어요. 몇 번째지? 아, 뭐야, 고스트월드! 이건 10월 광고를 봐야겠어.
잠깐, 무적받아. 바로 가기? 깡! 까보여. 이거, 왜 이렇게 6월, 저거. 에이, 6월 나온잖아. 아, 유한이는 지하국 대적이라도 나왔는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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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좀 잠깐만요. 어디 있어? 아, 어쩔 수가 없다. 뭐 이거 할 수밖에.